2020년도 벌써 하반기입니다. 우리는 2020년을 코로나19와 함께 보냈습니다. 코로나19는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이 고통은 오직 노동자와 서민들, 더 가난하고 취약한 이들에게 집중됩니다. 흔히 코로나19가 우리 사회를 표백하고 있다고 합니다. 재난 상황이 되어서야 그동안 온갖 거짓말로 가려놓은 우리 사회의 취약한 지점, 부끄러운 단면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드러난 가장 취약한 곳에 노동이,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한국은 전체 사업장의 60%가 5인 미만 사업장입니다. 전체 노동자의 60%를 차지하고 있는 5인 미만 사업장의 노동자들은 노동자의 기본법인 근로기준법의 적용 대상조차 아닙니다. 현행 근로기준법은 5인 미만의 노동자들이 일하는 사업장에는 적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사업주가 임금을 떼먹어도 근로계약서를 쓰지 않아도 하루아침에 쫓겨나거나 사업장 문을 닫아도 우리가 흔히 상식이라고 알고 있는 온갖 노동의 권리를 탄압해도 아무런 저항을 할 수 없습니다. 그 저항의 근거가 되어줄 법조차 없습니다. 노동의 기준이 되는 법으로도 보호받지 못하는 노동자들은 힘을 합치고 함께 싸워나가며 스스로 자기의 권리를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노동조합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엔 노동조합을 할 권리가 없는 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노조법 2조가 규정하는 노동자의 범위가 매우 협소하기 때문입니다. 특수고용노동자, 간접고용노동자, 플랫폼 노동자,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노동자. 갖은 이름을 붙여 제멋대로 노동자를 갈라놓고서 어떤 노동자는 노동자가 아니기 때문에 노동조합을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노동자로 불리지 못하면서 노조도 없이 온갖 권리를 침해당하며 일하는 우리 노동자들은 생명과 안전마저도 위협받고 있습니다. 산업재해를 일으킨 사업주들을 처벌하려고 해도 그 형량이 너무 낮고 또 그 책임 소재를 명명백백히 따지기도 어렵기 때문입니다. 산업 현장의 중대재해란 대부분 비슷한 형태입니다. 자본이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마저 비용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비용을 절감하며 노동자들을 쥐어짜고 더 위험한 곳으로, 더 힘든 곳으로 몰아넣고 있지만 현재 우리 사회의 법은 이런 기업들을 처벌하지 못합니다.
법이 그렇습니다. 이들은 노동조합을 만들어 스스로를 지키고 싶었지만 그마저도 쉽지 않았습니다. 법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민주노총은 직접 법을 바꾸고 직접 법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민주노총은 전태일 3법 제정을 위한 입법운동을 2020년의 핵심 투쟁과제로 제출하고 있습니다. 모든 노동자가 근로기준법을 적용받을 수 있도록 하고 모든 노동자에게 노조할 권리가 생기고 노동 현장에서 중대한 재해를 일으킨 기업을 강력하게 처벌할 수 있도록 하는 법. 50년 전 전태일 열사가 이뤄내고 싶었던 노동자로서의 기본적인 권리를 얻어내기 위한 세 가지 법을 우리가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들고 직접 입법하는 것이 민주노총의 전태일 3법 쟁취 투쟁입니다.